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사랑의 콜센타에서 영탁이 소냐과 장민호 사이 충격적 관계 밝혔다. 장소냐가 장민호 외숙모라는 진실 드러냈다. 장민호는 이 외숙모를 모른 이유 영탁은 어떻게 알아? 사죄 영상편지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사랑의 콜센타에서 뮤벤저스 소냐와 장민호 관계 깜짝 밝혀졌다. 영탁은 둘의 관계 알고 있었는 사람이다. 가수와 뮤지컬을 넘나드는 뮤지컬계 투잡러 소냐는 장민호와의 오랜 인연을 공개해 현장을 들끓게 했다. 소냐가 자신의 외숙모가 장민호에게 서운함이 가득했다는 사연을 털어놓자 이를 들은 장민호가 소냐의 외숙모에게 바로 사죄의 영상 편지를 보내 두 사람 사이 남모를 인연에 관한 의문을 커지게 했다. 정대세, 아내 명서현 비키니, 몸매 공개 자랑할 만하네. 뮤벤저스 정영주 소냐 김호영 나비 손준호가 사랑의 콜센타에 출격한다. 팔월 이십육일 방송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 육십팔 회에서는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노래와 연기 모두 갓벽한 실력으로 중무장한 뮤벤저스 정영주 소냐 김호영 나비 손준호와 눈과 귀를 호강시키는 무대를 펼친다. 무엇보다 뮤벤저스 정영주 소냐 김호영 나비 손준호는 등장부터 어마무시한 내공으로 감탄을 연발하는 오프닝을 장식해 티오피식스 전원의 기립박수를 이끌었다. 이어 구수한 트롯 왕자 이찬원은 김수희의 고독한 여인을 미스트롯에도 출연해 가창력과 뽕피를 인정받았던 나비는 혜은이의 제삼 한강교를, 김희재는 채은옥의 빗물을 버라이어티하게 표현, 마치 뮤지컬 공연을 보는 듯한 매력을 발산했다. 특히 뮤벤저스 팀원이 다섯 명인 탓에 김호영은 사콜 역사상 처음으로 두 번의 대결을 벌였고 끼쟁이답게 두 번의 대결 모두 지치지 않는 끼를 뽐냈다. 김호영은 첫 번째 대결을 마친 뒤 두 번째 대결에서는 완전히 상반되는 노래를 선곡했고 반전의 묘미를 제대로 살려 감탄을 이끌어냈던 터. 두 개의 곡으로 극과 극 모습을 보여줄 매력 부자 김호영에 맞서는 티오피식스 멤버들은 누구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또한 가수와 뮤지컬을 넘나드는 뮤지컬계 투잡러 소냐는 장민호와의 오랜 인연을 공개해 현장을 들끓게 했다. 소냐가 자신의 외숙모가 장민호에게 서운함이 가득했다는 사연을 털어놓자 이를 들은 장민호가 소냐의 외숙모에게 바로 사죄의 영상 편지를 보내 두 사람 사이 남모를 인연에 관한 의문을 커지게 했다. 이어 뮤벤저스는 역주행을 꿈꾸는 나만의 띵곡 메들리로 흥겨움을 배가시켰다. 나비는 박미경의 이유 같지 않은 이유, 김호영은 설운도의 다함께 차차차로 댄스 본능을 일으켰던 상태.
또한 미스트롯이 마스터 출신이자 뮤지컬 황태자 손준호는 꿀벌로 변신한 채 박진영이 허니를 불렀고 노래 도중 정동원과 칼각 안무를 선보여 심령을 북돋웠다. 이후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과 뮤지컬계 최종 보스 정영주가 감성 장인들만의 빅매치로 기대감을 끌어모았다. 더욱이 임영웅은 정영주의 오프닝 무대를 보자마자 졌다고 생각했다라는 말로 약한 태도를 비쳤지만 곧 전주부터 미친 감정선이 폭발하는 비장의 선곡을 꺼내 두 사람의 승부 결과에 궁금증을 높이고 있다. 그런가 하면 정동원은 뜻밖의 무대로 뉴벤저스의 눈시울을 붉어지게 만들었다. 정영주와 나비는 정동원의 선곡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소냐는 정동원의 무대를 감상하다 폭풍 눈물을 흘리고 말았던 것. 임영웅과 영탁까지 소름 끼친다. 동원이는 힘이 있어라고 극찬하면서 모두에게 감동을 선물한 정동원의 무대는 무엇일지 초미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제작진은 뮤지컬 분야의 어벤져스와 티오피식스가 안방극장을 단숨에 브로드웨이로 만들어줄 특급 무대들로 전율과 감동을 안겨줄 예정이라며 사콜 속 넘치는 에너지가 시청자들에게 오롯이 전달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이십육 일 오후 열 시 방송.